구조센터 동료 리사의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엘다드에게 긴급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뭐요?
땅굴 속에서 어미 없이 새끼 강아지들이 굶주리고 있다는 급박한 연락이었는데요. 슬픔을 뒤로하고 즉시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케이디는 먹이로 아이들을 유인하여 한 마리를 구출하는 순간 무언가에 놀란 다른 아이들이 땅굴 깊숙이 숨어버렸습니다. 선택의 여지 없이 엘다드는 땅굴 속으로 들어가 구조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구조한 아이를 쓰다듬으며 위로해주자 아이는 얌전히 따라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깊이 들어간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땅굴 입구를 넓혀야 했는데요. 놀랍게도 이곳은 지반이 약한 위험한 땅굴이었습니다. 그래서 통로가 너무 좁아 구조한 아이를 품에 안고 후진하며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이때 케이디와 카이는 밖에서 엘다드의 발을 붙잡고 힘껏 끌어냈는데요. 하지만 강아지들은 계속해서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2미터, 3미터, 4미터. 구조는 점점 더 깊은 곳에서 이어졌습니다. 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엘다드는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마지막 강아지가 무려 5.5미터 깊이에 숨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순간 엘다드는 아침에 하늘나라로 보낸 동료 리사를 떠올렸습니다. 이 장면을 누구보다 기뻐했을 리사를 생각하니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낮부터 시작된 구조는 해가 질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9마리의 생명을 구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따뜻한 센터에서 첫날 밤을 보낸 강아지들은 다음 날부터 놀라울 만큼 잘 적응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엘다드는 9마리 모두에게 리사의 이름에서 따온 알파벳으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Thank you.
하늘에서 리사도 이 작은 생명들을 보며 함께 웃고 있지 않을까요?